네. 자, 11월 20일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한국렌트에서 대표이사가 사용할 업무용 승용차를 장기 렌트하기로 계약을 체결하고 11월분 렌트 비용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습니다. 그랬어요. 자, 세금계산서를 받았는데 승용차 렌트 비용이란 말이에요. 예, 이건 승용차를 임차한 거예요. 1000cc 초과하는 승용차의 취득, 임차, 유지 관련 비용은 매입세 공제를 다 못 받아요. 그래서 요 금액은 55만 원을 임차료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고요. 임차료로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은 매입세 공제 못 받는 건이기 때문에 54번 불공이 된다는 겁니다. 승용차 구입도 매입세 공제 못 받죠? 승용차 수리도 매입세 공제 못 받죠? 승용차 렌트 매입세 공제 못 받습니다. 예. 자, 그래서 11월 20일 입력해 보겠습니다. 20일로 바꾸시고 유형은 54번이 되고요. 이번에도 사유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구입 및 유지 클릭하시고 선택해야 되고, 품명에는 승용차 렌트, 공급가액에는 50만원, 거래처에는 한국 렌트, 한국을 검색하시면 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받았으므로 1번 전자입력, 분개는 렌트 비용을 현금으로 지급했다고 했으니까 1번 현금. 그러면 대변은 현금 맞습니다만은 차변은 상품이 아니라 임차료가 된다 이겁니다. 임차료 중에서도 800번대 대표이사의 차니까 819번 임차료로 하셔야 된다. 렌트 비용은 임차료입니다. 우리가 건물 빌릴 때도 월세 내면 임차료잖아요. 자동차 빌리고 렌트하는 거, 이거 빌리는 거잖아요. 임차료. 개념 과목 똑같습니다. 그리고 요 부가세는 매입세 공제 안 되기 때문에 임차료에 55만 원으로 회계 처리가 된다는 것이죠.
선생님, 그 승용차가 1000cc 이하면은 공제 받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1000cc 이하를 렌트하면 어떻게 돼요?
공제 받습니다.
아.
예, 예. 똑같이 기준으로 적용하시면 돼요. 자, 다음은 21일 거로 보겠습니다. 대표이사 박상준이가 자신의 건강관리를 위하여 모든 골프에서 골프 장비를 구입하고 종이 세금 계산서, 이건 종이입니다. 종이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았습니다. 대금은 전액 외상이니까 미지급금. 그러면 여기 가지급금으로 회계 처리하라 알려줬네요. 바로 대표이사가 자신의 건강관리를 위해서 구입한 골프 장비는 사업 업무와 관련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이사가 돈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회사가 지불해주고 대표이사의 가지급금으로 잡았다가 급여에서 이걸 공제하거나 돈을 받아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회사 이 세금 계산서를 받았다는 건 우리 회사 사업자 등록증을 주고 세금 계산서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가세 신고는 해야 돼요. 그래서 매입세 공제 못 받는 54번 불공으로 신고를 해줍니다. 자, 11월 21일 날짜 바꾸시고요. 이번에도 유형이 54번이고 이번에 사유는 2번에 있는 사업과 관련 없는 지출이라는 걸 선택해야 됩니다. 이거 사업과 관련 없는 지출 밑에 선택. 품명에는 골프 장비, 공급가액에는 300만원, 거래처에는 모든 골프. 종이 세금 계산서는 전자세금란을 그냥 비워둬야 돼요. 1번 전자하면 안 됩니다. 비워둡니다. 분개는 외상으로 했기 때문에 혼합으로 3번 선택하시고 차변에 330만원 상품 이거를 가지급금으로 바꾸고 가지급금의 거래처 이거 그냥 지나가면 안 됩니다. 모든 골프에다가 가지급한 게 아니라 박상준에게 가지급했기 때문에 여기는 코드를 박상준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리고 밑에 두 번째 줄에 대변에다가 외상으로 샀기 때문에 미지급금, 미지급금의 금액은 3300 플러스 탭키 눌러서 미지급금의 거래처가 모든 골프 이렇게 나와요. 자, 이것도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되는데, 자, 문제에서 가지급금으로 해라 했으니까 이거 가지급금은 이제 여러분이 헷갈리지 않겠지만은 아무 말 없어도 이건 가지급금 해야 돼요. 그리고 가지급금은 이 거래처를 그대로 여기 있는 모든 골프를 그대로 놓고 가면 이게 틀려요. 가지급금이라는 건 개인 직원에게 가지급한 것이기 때문에 사원의 이름으로 거래처를 걸어 주어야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문제 탁 내면 완벽하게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뭐를 빼먹 가지급까지는 했는데 거래처를 안 바꾸고 그냥 갔다든가, 외상으로 했다고 그래서 외상 매입금으로 딱 하고 그냥 가고 있다든가, 이렇게 막 틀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네. 제가 우리 회계 실무자반이 여러 반이 있는데 정말 이번에 여러분들은 전부 우등생 같아요. 너무 잘하시고. 자, 다음에는 22일 거 볼까요? 이건 뭔가. 자, 주식회사 포토전자에서 구청 주민센터에 기증할 목적으로, 예, 주민센터에 기증했다. 이거 기부금이에요. 예, 기부금. 기증할 목적으로 3D 컬러 입체 프린터를 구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받았습니다. 200만원짜리 세금이 20만원 있는데 전자세금계산서 받았네요? 공제 못 받아요. 왜 못 받느냐? 사업과 무관한 지출입니다. 조금 전에 아까 여기 박상준의 개인 건강관리도 사업과 관계없는 거였죠. 주민센터에 컬러 프린터 기증한 것도 사업과 무관한 거예요. 접대비는 사업과 관련해서 접대를 하는 거니 하지만 접대비 자체가 매입세 공제를 안 해주는 것이고, 이 기부 행위는 우리가 사업과 무관한 지출로 보기 때문에 매입세 공제가 안 됩니다. 예. 접대비만 안 되는 게 아니라 기부금도 안 돼요.
그래서 200만 원에 20만 원을 짜리 그 프린터를 사가지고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대금은 보통예금으로 지급했네요. 기부금으로 회계 처리하라. 네, 밑에 돼 있네요. 자, 그러면 11월 22일 거 이것도 54번 불공이 된다는 거. 네, 프린터 사가지고 기증하면 불공 처리해야 돼요. 세금계산서 받았으면. 세금계산서 받았으면. 자, 입력하겠습니다. 11월 22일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는데 이것을 기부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54번. 여기에 사유에 기부금이라는 사유 없어요. 네. 뭐냐면은 사업과 관련 없는 지출이라는 걸 해줘야 됩니다. 사업과 관련 없는 지출. 접대비는 밑에 따로 있기 때문에 접대비 관련 매입이라고 해주는 거고, 기부금은 이걸로 꼭 해야 돼요. 사업과 관련 없는 지출로. 요 불공제 사유 선택을 잘못하면은요, 불공제 그 명세서가 잘못 만들어지니까 예, 그거 틀립니다. 그래서 요것도 잘 선택해주고 선택. 자, 품명은 프린터 그렇게 하죠. 프린터. 공급가액은 200만원. 거래처는 포토전자. 전자세금은 1번 전자입력이죠. 전자세금계산서 받았으니까. 분개는 보통예금으로 지급했죠. 혼합. 혼합이고. 자, 차변에 기부금 처리해야죠. 예, 기부금. 비용 발생 기부금 부가세 포함해서 다 기부금이 됩니다. 내려와서 대변에 보통예금 103번 220만원. 탭키 눌러가지고요. 또 보통예금도 거래처를 꼭 고치고 가야 돼요. 가지급금도 고쳐야 되지만 보통예금도 꼭 고치는 겁니다. 네, 서울은행. 이렇게 마무리를 여기까지 잘 마무리해야 됩니다. 기부금 세금계산서 발급받았으면 불공 입력하세요.
기부금의 거래처는 괜찮아요?
여기 있는 거래처는요, 예, 프린터를 구입한 거래처를 쓰는 겁니다.
밑에 분개.
아, 요건 상관없습니다. 예. 기부금이라는 비용의 거래처는 채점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예, 여기 있는 거래처 자동으로 그냥 와 있으니까 그대로 그냥 놔두면 돼요. 하지만 가지급금, 보통예금, 미지급금 이런 것은 채권 채무관계에 관련된, 가지급금은 채권이에요. 가지급하고 나중에 그 사람한테 받을 거예요. 우리가 가지급이라는 건 가불해줬다는 거죠. 예. 옛날에 여러분들은 젊어가지고 옛날 얘기를 잘 모르실 텐데.
네.
<laughs> 예. 70년대, 예, 1970년대 이럴 때는요, 회사 같은 거, 공장 다니고, 뭐 우리 누님들, 형님들 이런 분들이 다 공장 다니고 했던 시절이에요. 서울에 여기저기 공장이 주변에 많이 있었죠. 영등포, 구로동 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봉급이 뭐 지금도 이렇게 최저임금 한번 올리려면 나라가 막 뒤집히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때는 오죽했겠어요. 예. 군사 독재 시대인데 뭐, 예, 노조도 못 만들고 하는 시절이니까 봉급 형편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동생들 많고 그러니까 나는 공부를 못해도 동생들은 학교를 보내야 되겠다 해가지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다 고향에 부모님한테 통장에 넣어줍니다. 모지래니까 가불을 계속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나오지도 못해요. 미리 땡겼으니까. 그래서 맨날 가불 한다고 그랬어요. 가불. 그게 바로 가지급금입니다. 종업원 가지급금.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만약에 김순자가 가불을 가져갔다. 그러면 거래처를 김순자로 해놔야 다음 달 급여 지급할 때 그 가불 해당한 거 빼고 지급해 주는 거죠. 예. 가불. 그래서 다음 달 봉급보다 더 많이 가불은 안 해주죠. 다음 달 봉급에서 갚지도 못하는데 회사가 못 받을 리가, 못 받게 되면 안 되니까. 요즘은 뭐 그렇게 형편이 어려운 가정이 뭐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대부분 다 지금 다 먹을 거 다 먹고 공부 다 할 만큼 하고, 요즘은 또 이제 교육비가 얼마 안 들죠. 의무교육이 다 돼서 밥도 학교에서 주고. 예, 옛날에는 집에서 도시락 안 싸가지고 하면 다 굶어야죠. 뭐.
정말 옛날 얘기입니다. 예, 예, 잘못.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옛날 얘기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고리타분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것을 지금하고 이렇게 비춰볼 줄 알아야 돼요. 예, 지금 세상이 우리 조상들이 살았던 우리 부모님 시대하고 지금 어떻게 다른가. 예, 세상은 다시 이렇게 돌고 돈다고 그러고요. 역사도 돌아요. 어려운 시절로 갈 수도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우크라이나니까 이렇게 전쟁이 날 수도 있고. 지금 이미 선진국들 다 지금 저성장 하잖아요. 저성장. 지금 못 사는 나라가 잘 살게 될 수 있어요. 앞으로 50년, 100년 후에는 아프리카 같은 나라들이. 자, 그렇습니다. 네. 어쩌다가 옛날 얘기를 했지, 이게. 네. 지금 몇 번 할 차례죠? 예, 23번, 23일 거. 자, 23일 거래를 한번 보겠습니다. 23일. 면세 사업에 사용할 문구용품을 행복문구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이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았습니다. 대금은 전액 현금으로 지급했다. 소모품비로 처리하세요. 우리가 면세 사업을 겸하고 있다고 가정합시다. 이랬습니다. 자, 문구를 구입을 했는데 문구점에서 세금 계산서를 받아왔습니다. 근데 이 문구는 면세 사업에만 사용할 문구예요. 우리가 면세 사업에 사용하는 것들은 매입세액 공제를 못 받아요. 자, 우리와 같은 이런 학원 사업자들이 면세 사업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학원에 컴퓨터, 교육용 컴퓨터가 필요해가지고 100만 원짜리 컴퓨터를 사면 부가세가 10만 원이 붙죠? 그러면 제가 110만 원을 주고 삼성 컴퓨터에서 샀다고 가정을 해봐요. 제가 10만 원 매입세액을 나도 사업자니까 받아야지. 그건 과세 사업자가 받을 수 있는 것이지. 우리 학원이 면세 서비스이기 때문에 면세에 사용되는 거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법에서 매입세 공제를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유형상사가 신발 도소매업도 하지만 뭐 잡지를 만든다든가 뭔가 면세 사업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 사는 문구가 전부 그 잡지 만드는 데만 쓰여질 문구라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이것은 공제받지 말아야 돼요. 54번으로. 네. 이게 그렇게 착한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데 과세사업, 면세사업 겸하고 있을 때 다 과세사업에 쓴다고 이렇게 신고를 할 수도 있겠죠. 예. 저는 뭐 그렇게 하면 원래 안 되는 겁니다. 면세사업에 쓸 거면은 매입세 공제를 받지 않는 걸로 신고해 줘야 된다. 자, 그러니까 우리 겸영하는 업체가 상당히 많아요. 우리 주변에 보면은. 예, 마트에서 채소도 팔고 음료수도 팔아요. 채소도 팔고 음료수. 자, 냉장고를 하나, 냉장실을 만들었는데 거기는 채소 보관할 냉장실이에요. 근데 냉장실 꾸미는데 3천만 원이 들어갔어. 부가세 300만 원. 그 매입세 공제 받으면 안 돼요. 왜냐면 그 냉장실에는 전부 채소, 오이, 이런 거, 배추, 과일 이런 거만 놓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다 뭐예요? 면세 상품이에요. 면세 상품에 사용할 냉장시설? 시설하는데 부가세가 발생했네요. 매입세 공제 안 하면 안 돼요. 아, 받으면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그 시설하는 회사에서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았다. 그게 바로 54번으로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냉장시설 하나 했는데 거기는 술, 음료수 이런 거, 음료수 같은 거 이런 거 놓을 거예요. 그거는 뭐예요? 과세 재화죠. 그거는 공제 받아야죠. 그거는 51번. 똑같이 세금계산서를 받아도 이 비품이, 그 비품이 어디에 쓰일 거냐에 따라서 채소, 과일 이런 쪽에 쓰인다. 그러면 매입세 공제 못 받는 걸로 처리해야 되고, 음료수, 술 이런 데 냉장하는 데 쓰인다. 그러면 매입세 공제 받는 걸로 세금계산서를 51번으로 처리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주변의 사업자들도 과세와 면세 사업을 겸영하는 사업자들이 꽤 많습니다. 자, 그러면 11월 23일로 날짜 바꿔볼까요? 네. 11월 23일 날 유형이 54번이다. 이번 유형은 왜 그러냐면은 면세 사업에 사용할 거다. 여기 4번에 있습니다. 면세 사업과 관련된 분이라고 돼 있어요. 면세 사업과 관련된 분 4번 선택. 품명에는 문구.
공급가액은 10만 원이죠. 거래처는 행복. 자, 이 전자세금란도 이건 종이라고 그랬습니다. 종이 세금계산서이기 때문에 비워두시고, 분개는 전액 현금 지급했으니까 1번 현금 분개를 해주시면 대변의 현금은 해결이 됐고, 차변의 상품을 그 괄호에 보면은 소모품비로 회계 처리할 것. 이것을 상품을 소모품비로 고쳐주면 돼요. 830번으로 해야 됩니다. 830번 소모품비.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불공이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11월 24일 거 보겠습니다. 본사 신축용 토지를 취득을 위해서 법률 자문 및 등기 대행 용역을 대한법무법인으로부터 제공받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받았습니다. 대금은 전액 현금 지급했습니다. 자, 이렇게 자문을 받는 것은 수수료 비용 처리하면 됩니다. 예. 수수료 비용. 응? 가만 있어봐. 아니다. 이거 수수료 비용은 안 돼. 틀렸어. 토지 취득을 위해서 자문 받았죠? 토지. 예. 토지의 취득원가에. 토지의 취득원가에 포함해야 돼. 그러기 때문에 자, 법률 자문을 그냥 업무와 관련해 가지고 회사 업무 때문에 무슨 법률 자문을 받았다. 그러면 그건 수수료 비용 처리하는데, 이건 내용을 보니까 본사 건물을 지으려고 토지 취득하면서 법률 자문을 받았어요. 이건 토지의 취득원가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가 면세 재화이잖아요. 면세 재화와 관련된 매입세금 공제를 못 받아요. 예, 그것을 우리가 토지의 자본적 지출이라고 그래요. 토지 관련 지출, 토지의 자본적 지출은 매입세 공제 못 받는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토지 취득과 관련된 법률 자문 비용이다라고 했는데, 예를 들면 토지의 경지 정리를 했다. 이런 것도 경지 정리하고 세금 계산서 받았어요. 매입세 공제 못 받습니다. 자, 그래서 11월 24일 유형은 54번이 돼야 되고요. 이번에 불공제 사유는 저 위에 있는 0번 토지의 자본적 지출 관련 선택해 주시고, 품명에는 법률 자문 이렇게 해주시고, 공급가액은 100만원, 거래처는 네, 대한 법무법인, 전자세금은 1번, 예, 현금 분개, 예, 대변에 현금 110만 원은 됐고요. 차변에 토지로 봐야 된다 이거죠. 제가 아까 깜빡하고 수수료 비용이라고 했는데 안 됩니다. 토지. 그렇기 때문에 불공으로 한 거예요. 수수료 비용이면 저기 불공이 아닐 수도 있죠. 토지의 자본적 지출. 예, 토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불공 유형을 이 유형 상사에서 굉장히 여러 개를 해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 만약에 여러분이 시험에 매입매출 전표 입력 때 불공 문제가 나온다면 아마도 이 8가지 내에서 나올 것이다. 예. 그동안 앞에서 저기 회사 그 유형 아니죠. 삼일패션 할 때는 불공 유형 이렇게 많이 안 했습니다. 그죠? 예, 유형 상사가 이렇게 유형별로 집중 연습하는 그런 내용으로 엮어놨어요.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요, 그 매입 신용카드 영수증 여기서부터 해서 예, 다음 시간에 유형상사의 결산과 장부조회로 해서 유형상사를 마칩니다. 예. 그래서 다음 시간 1교시면은 이제 유형상사를 마칠 수 있을 거고요. 우리 교재 이제 뒤에 보시면 그 다음 단원은 바로 최신 기출문제. 그래서 우리가 예정된 대로 아주 정확하게 지금 진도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3월 21일부터 계획이 기출문제 풀이로 쌍방향 수업으로 계획을 잡아놨죠. 예, 딱 맞잖아요. 이렇게. 신통하죠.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